아우, 가시 때문에 목장갑 껴야 돼. 많이 따왔다. 여기 있는 두릅나무는 다 손수 심으셨다고 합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지인분의 개인 낚시터. 몇 년 전에 낚시터를 만들었었는데 저도 그곳을 가끔 가다가 이용을 했고 물고기를 잡아서 거기다 넣기도 했고요. 여기 물고기 다 없어진 것 같다. 작년부터 수달이 보이더니 왠지 걔네들이 잡아먹은 것 같다. 그 얘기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낚시터를 만든다고 해서 이게 다가 아닌 것 같아요. 야생동물 때문에 유지 관리하기가 좀 어렵나 봐요. 좋은데 이 연못 주변에 있는 산을 보면은 나무의 새싹들도 이제 피어오르고 개구리도 울고 연못의 주변은 이렇습니다. 산골이에요. 바로 이곳입니다. 물고기가 사라졌는지 한번 낚시를 해보자고요. 작년에 이자붕어 꽤나 넣어놨거든요. 지렁이로 해보겠습니다. 진짜로 꼼짝도 안 하네. 아, 진짜 이거 다 잡아먹었나? 입질이 전혀 없네요.
사이사철 언제나 손맛을 볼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가 저도 그렇고 여기 사장님도 그렇고 진짜 많은 수의 물고기를 뿌려놨는데 지렁이로 캐스팅을 하면은 입질 바로 오는 곳인데 저 안쪽이 괜찮아 보이거든요. 말뚝인지 아닌지 그것만 확인을 해볼게요. 대낚시로는 캐스팅을 할 수 없고 좀 짧은 낚싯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겨울에 빙어를 낚았던 릴낚시로 한번 해볼게요. 짧아야지 여기다 캐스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온을 재볼까? 온도는 십육 도? 잡지는 못했지만 입질은 확인했고요. 작은 붕어는 남아있는 것 같아요. 나이스. 와, 요 작은 녀석도 알이 배어 있습니다. 큰 녀석은 없나? 들어가. 마당에 있는 연못에 비단잉어를 넣었더니 거기 살고 있던 수달이 다 잡아먹었다 그런 얘기를 간혹 가다가 듣긴 했었거든요. 와, 수달의 힘이 진짜 대단하긴 한가 봅니다. 사실 여기는 수달이 없는 곳이었거든요. 근데 보이지 않던 수달이 이제 나타났다고 하니까 갑자기 또 수달이 보인다네. 아, 통발에 새우가 잡혔는지 붕어 치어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새우는 안 들어있고요. 한 마리 잡혀있긴 하네.
딱 한 마리 있습니다. 붕어가 여기서 산란을 해서 번식은 하긴 하나 봅니다. 들어가! 혹시나 낚시터를 만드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 수달이 사는 지역이라면은 좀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밤에 바글바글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밤낚시까지 해보자고요. 여기 시내에 가서 음식 좀 사갖고 다시 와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연못 옆에 이런 물길이 있었네? 이, 아니 이게 뭐야? 와우. 우와. 여기도 있고 다 죄다 모여있네. 이건 도롱뇽 알이 아니라 개구리 알. 왠지 옴개구리 같아요. 뭐야, 개구리도 있었네? 도롱뇽이 있을 것 같은데? 도롱뇽 못 보신 분 계시죠? 바로 이 녀석입니다. 옛날엔 북한산에도 참 많았는데 도롱뇽 알은 그래도 쉽게 보는데 도롱뇽 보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식당에 가서 음식을 삽시다. 저녁 메뉴로 무엇을 먹을까 가봅시다. 뜨끈한 국물을 먹고 싶어. 무엇을 먹을까 한번 골라봅시다. 와우. 해가 지면서 기온이 완전히 뚝 떨어졌습니다.
왜 이렇게 추워? 지금 사월 중순이 됐는데 말도 안 되는 추위다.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진다고 나오네. 괜찮은 식당이 있길래 바로 사왔습니다. 제가 그렇게 즐겨서 먹지 않는 동태 내장탕입니다. <laughs> 일 인분 포장해서 왔는데 와, 양 엄청 많은데? 익혀서 온 게 아니구나. 동태도 몇 덩어리 들어있고 고니가 많이 들어있네. 아, 좋다. 내일부터 날씨가 풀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제는 또 집에 눈이 얼마나 오던지 눈 오는 거 보신 분 계신가요? 개봉. 오늘도 새로운 소주 처음 보는 거라서 사왔습니다. 쑥갓도 넣어주셨네. 한 삼 분만 더 끓이자. 여기다가 싹 뿌려서 이렇게 바로 이 맛이야. 예전엔 그냥 동태탕 같은 거 먹으면은 그냥 동태탕이다 하면서 먹었는데 나도 이렇게 생선탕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먹을 때마다 무슨 재료가 들어갔는지 어떠한 맛이 나는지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먹습니다. 근데 결론을 얘기하면은 절대 이거 흉내 반도 못 내요. 낼 수가 없어. 동태 내장탕과 함께 짠. 동태탕도 역시 소주랑 잘 어울립니다. 짠. 콩나물 쑥갓 고니를 한꺼번에. 영상 보시는 분들 한잔하세요. 짠. 날씨가 추울 때는 빨간 국물이 최고입니다. 오늘은 추운 게 오히려 좋아. 날씨가 따뜻했으면은 여기 지금 벌레들, 나방들 막 다 왔을 거예요.
먹으니까 입질이 와. 저녁에 한 마리 잡는 거 보여드려야죠. 어. 귀여운 녀석. 고맙다. 들어가. 작년 가을에 이 차 중반도 많이 넣어놨는데 왜가리, 수달 그런 게 잡아먹었나? 큰 게 안 나오네. 제가 여기에서 너구리를 본 적은 있거든요. 수달이나 왜가리는 보지 못했지만. 근데 너구리가 물고기를 잡아먹나요? 걔네들이 헤엄은 못 칠 것 같은데. 헤엄치나? 아, 맛있다. 두부에는 김치죠. 냉장고에 숨어있던 김치. 이거 두 달 됐는데 그래도 잘 어울릴 것 같다. 김치에다가 두부를 싸서 짠! 음. 뭐 가스가 없네? 아, 쉽게 뚫리는구나. 속에 가스가 남아있을 때 좀 위험하겠다 싶었는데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동태탕 국물에다가 라면 사리 괜찮을까? 탄수화물의 시간. 동태탕에 라면 사리 괜찮네요. <laughs> 좋네요. 하지만 춥다.
몸을 살짝 덮이고 낚시를 조금만 더 해볼게요. 겨울에 추운 거하고 봄이 돼서 추운 거하고 이 느낌이 다르네요. 오늘 낮과 밤 기온 차이가 한 십팔 도? 거의 이십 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렁이는 그대로 있어. 호랑지빠귀인가? 새소리 중에 가장 슬픈 새 같아. 두 시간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잘게요. 다슬아.
어, 이거 어디서 난 거야?
어, 사장님이 따라오래서.
이 정도면 이만 원도 넘던데? 어우, 향 좀 봐.
이게 바로 봄의 향기인가.
데쳐서 초고추장에. 향이 아주 향긋해. 옛날 마트에서 산 거 삶았을 때 세상 아무 향도 안 나.
응.
데칠 때 잘못해서 향이 없었는데 오늘은 씹을수록 향이 올라오네.
응.
많았으면 우리 장아찌 담듯이 한번 담아봐.
아, 되게 많았는데.
너무 진하지도 않고 은은하게 딱 올라오지.
음, 음.
어이차, 점프.
먹어볼 거야. 이거 뭐야? 꽁 해볼게. 이거 무슨 무슨 채소야?
두릅.
두릅? 아빠 뜯어서 떠도 맛있어.
맛있어?
오.
안 매워. 이거 찍어 먹었는데. 이 정도 찍었어.
아, 음.
많이 진하게. 먹어볼게. Very very.